안 골라?
아, 네.
빨리 골라.
아,
정말 그 총으로 할 거야? 대답 좀 하지.
네. 글쎄요.
왜?
네?
왜?
잘 모르겠어요.
자, 내가 질문 하나 할게. 네가 집어든 그 총의 이름은 뭘까?
죄송해요. 저 정말 아무것도 몰라요. 알려주시면 제가 배울게요.
그 총은 마가로프라고 해. 러시아에서 개발해서 가장 많이 밀매되는 모델인데 그 이유는 뭐야?
죄송해요. 저 진짜 아무것도 모른다고요. 알려주면 제가 배울게요.
배운다. 가장 싸고 가장 작으니까. 넣자. 생각 없이 선택한 행동이 누군가의 삶을 괴롭혔다면 넌 인정할 수 있겠어? 너 자신이 가해자인 걸. 생각 없이 뱉어낸 말들이 나의 운명을 조각한다면 난 어떤 기분일까? 나라면 다 쏴버릴 텐데. 헤어날 수 없는 트레드밀, 앞으로 가는 게 아냐. 제자리를 맴도는 넌 벗어날 수 없는 트레드밀, 트레드밀. <laughs> 믿을 수 있겠어? 네가 옳다고 믿었던 것들이 사실은 너의 운명을 망가뜨린 거야. 그러니까 착각하지 마. 세상은 아름답지 않아. 내 손에 걸린 방아쇠 언제 당길 수 있나. 운명의 악취를 향해 네가 선택한 그 트레드밀. 두려움 집어치워 운명을 뒤흔들어 트레드밀, 트레드밀.
가보자.
어딜요?
CCTV 찍혔다며. 대신 가서 봤는데 내가 부셨다는 증거 없으면 그때 내가 너 쏜다. 콜? 대답 안 해?
알겠어요. 대신 제 말이 맞으면 제가 당신 쏩니다. 콜.
콜. 가자. 어디가?
지하철 타야죠.
그래. 지하철 타고 가자.
카드 있어요?
네가 찍어줘.
아, 그래요? 알겠어.